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년이 뮤지컬의 매혹적인 묘사란 제목의 미국 리뷰 매체 리뷰긱에 올라온 리뷰 기사와 왜 종영 일주일이 지나도 이 드라마의 열기가 꺼지지 않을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자 플릭스 패트롤 순위표를 보면 너무 재밌습니다. 일단 NETFLIX 일 일 순위를 살펴보면 그냥 시장 좌판에 싸구려 상품들을 진열해 놓고 사려면 사고 사지 않으려면 말아라 같은 느낌입니다. 솔직히 일 위에서 십 위 안에 든 드라마 쇼들 중 볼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분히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을 할 것으로 봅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K드라마는 없습니다. 이유는 그동안 귀에 피가 나도록 제가 설명했지만 지난 일 년 반 동안 K드라마를 지역별 차별 방영과 순위 집계 방식까지 바꿔서 순위표 상단에 올리지 않으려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NETFLIX의 이러한 이유도 귀에 피가 나도록 설명했지만 또 왜 그런 것인지 묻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K드라마가 계속해서 미드를 누르고 일 위를 하게 된다면 이슈 형성과 구독자 확보에는 이득이지만 자신들이 할리우드에서 생산하는 제작물들이 상대적으로 잘 팔리지 않고 K드라마 강세가 강해지면 미국이 장악했던 북미와 유럽 시장까지 흔들릴까봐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또 미국 내 컨텐츠 생산자들의 엄청난 불만과 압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결과 작년 초에 배우조합과 작가조합의 파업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자국의 파이를 해외 컨텐츠들이 침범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통계 사이트에 예를 들었지만 K컨텐츠 미국 내 점유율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미국 내 컨텐츠 제작자들은 자국의 시장을 오 퍼센트나 더 내준 것과 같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돈으로 엄청난 손해를 봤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전세계 컨텐츠 시장을 장악한 미국의 자존심뿐만 아니라 자국의 산업에 커다란 위기를 느끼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NETFLIX는 오티티 시장을 확장하기 위해서 필수 시장인 아시아 시장을 점령하는데 아시아 시장을 삼십 년 넘게 장악한 필수 컨텐츠인 K컨텐츠가 필요했던 것은 당연합니다. 뜻밖의 오징어 게임이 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전세계 시장에서 열광을 하자 NETFLIX는 엄청나게 이득을 보고 전세계 일 위 오티티 자리로 굳혔지만 위에서 언급했듯 스스로 위기를 느낀 것 같습니다.
결국 호랑이 새끼가 어미 호랑이로 크기 전에 목줄과 방울을 달아서 자신들의 의도대로 사육하기 시작한 것이 순위 집계 방식을 미드에만 유리하게 바꾸고 K드라마를 지역별 차별 방영하며 순위를 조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결과는 K드라마가 순위에서 상위권에 들지 못하니 외신에서 다루지 않고 K드라마가 이 차 홍보가 안되며 계속해서 홍보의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혹자는 순위가 뭐가 중요한가, 잘 만들면 모두가 본다라고 말하지만 예를 들어 명작으로 언급되는 K드라마 도깨비나 미스터 션샤인, 나의 아저씨 같은 드라마는 진정으로 자타공인 명작이지만 NETFLIX K드라마 부흥기 이전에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오징어 게임보다 뛰어난 드라마지만 NETFLIX 시청 시간에는 오징어 게임에 한참 모자랍니다. 결국 순위란 드라마를 입소문이 나게 하며 해외 언론들이 이 차 홍보를 하게 만들며 드라마를 더 시청하게 만들어 인기를 더 올리는 시너지를 낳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NETFLIX나 할리우드 영화 제작자들은 NETFLIX 미드나 할리우드 영화를 엄청난 광고비를 들여가며 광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문화란 억누르고 숨긴다고 쪼그라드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나라에서도 국내 오티티에 밀려 오 위 자리에 있는 디즈니 플러스의 위기가 오히려 디즈니 플러스에게 K드라마를 집어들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이미 아시아 시장에서 K드라마가 대부분의 나라에서 일 위에 오른다는 것을 깨달았고 작년에 무빙의 히트로 미국 시장에서도 K드라마가 통한다는 것을 확실히 인지했습니다. 현재 디즈니 플러스 컨텐츠들이 계속 반복되는 과거 컨텐츠를 우려먹기 때문에 세계 시청자들이 식상해하며 시청시간이 추락하고 있자 과거 넷플릭스처럼 요즘 들어 확실하게 K드라마를 꺼내든 듯합니다. 전세계 컨텐츠 공급 시장을 장악한 넷플릭스는 아직까지 배가 부른 상태라 자국의 이익까지 생각하는 단계까지 왔지만 거의 오티티 시장에서 망해가는 디즈니 플러스는 최후의 수단이 바로 K드라마인 것입니다. 오늘 날짜 프린스페트롤 디즈니 플러스 순위표를 보면 딱 일 년 반 전에 NETFLIX 순위표를 보는 듯합니다. 전세계 순위표의 이 위 강남 비사이드가 올라있고 육 위 열혈사제 시즌 투, 팔 위 정년이, 십 위에 지옥에서 온 판사. 디즈니 플러스 탑텐에 네 개의 K드라마가 순위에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K드라마들이 전세계 통계가 아니라 아시아 통계로만 순위에 오른 것입니다. 결국 K드라마가 디즈니 플러스를 위기에서 살릴 컨텐츠가 될지는 전적으로 디즈니 플러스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처럼 순위라도 정당하게 올린다면 구독자 유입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넷플릭스의 경우에서 보듯이 어차피 디즈니 플러스도 미국의 오티티이고 K드라마를 가지고 기사회생하더라도 향후 미래에는 넷플릭스와 똑같은 짓을 할 것이라는 것은 명약관화합니다.
각설하고 위에 언급했듯 플리스 패트롤의 디즈니 플러스 순위에서 K드라마가 계속 순위권에 있으니 정년이 또한 미국 리뷰 매체나 해외 매체에서 종영 일주일이 지나도 계속해서 리뷰 기사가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게 순위의 효과입니다. 그 효과는 이 드라마를 시청하게 만들고 N차 시청도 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일단 정년이 리뷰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요즘 유행입니다. 하지만 로맨틱 코미디와 범죄 스릴러의 바다에서 정년이는 흔하지 않는 것을 제공합니다. 이 K드라마는 노래를 좋아하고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정년이라는 쾌활한 젊은 소녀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문옥경이라는 국극 스타가 우연히 정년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녀를 국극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국극은 연기, 춤, 판소리가 결합된 여성만으로 구성된 뮤지컬 예술 형태입니다. 정년은 극단 매란에 들어가게 되고 그곳에서 주란이라는 연습생과 친구가 되고 영서라는 또 다른 연습생과 라이벌 관계를 맺습니다. 그런 다음 드라마는 그들이 국극 스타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든 여정을 추적합니다. 정년, 영서, 주란 캐릭터는 모두 매우 잘 쓰여졌고 미묘한 뉘앙스로 캐릭터 아크가 드라마에 활력을 불어넣기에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드라마는 예술 형식과 그것에 들어가는 모든 준비를 탐닉합니다. 우리는 연극의 기반이 되는 스토리에 대해 배우고 소녀들의 캐릭터를 분석하고 그들의 성격과 동기를 이해하는 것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정년이는 소녀들이 연습하는 동안 연극의 한 장면을 여러 번 연기하고 매번 다른 배우가 새로운 톤과 다른 매너리즘과 같은 캐릭터를 연기하는 흥미로운 것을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단조로울 수 있지만 공연 예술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장면은 연기의 뉘앙스를 예리하게 보여줍니다. 연극은 독립된 요소도 아닙니다. 그들은 드라마의 서사에서 중요한 디딤돌이며 종종 여성들이 실제 삶에서 겪고 있는 일을 반영합니다. 사실 그들은 그들이 등장하는 에피소드의 러닝타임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비용을 아끼지 않았고 연극의 제작 가치는 최고 수준이며 무대가 아닌 화면에서 보더라도 볼만한 광경을 선사합니다. 정년이는 궁극적으로 예술가만큼이나 예술 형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김태리는 이 작품에서 높은 칭찬을 받을 만합니다. 그녀는 모든 장면에서 눈길을 사로잡으며 정년에게 탄력있고 즐거운 에너지나 열정적인 분노와 괴로움을 불어넣습니다. 결국 그녀의 재능은 정년이 연기하는 장면에서 진정으로 빛납니다.
정년이는 교활한 장군 역을 연기하든 탑 조각가를 연기하든 김태리는 거의 마법처럼 쉽게 그 역할에 녹아들었다가 눈 깜짝할 새에 정년으로 돌아옵니다. 그녀는 매력적이고 이 K드라마를 봐야 할 이유가 하나 있다면 바로 그녀 때문입니다. 리뷰 기사 잘 보셨나요? 우리는 컨텐츠 홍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드라마도 너무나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다 시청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결국 우리가 모자란 시간을 내어 컨텐츠를 선택하는 기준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입소문, 두 번째 전세계 언론들의 리뷰 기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드라마가 인기가 있나 하는 순위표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유기적입니다. 순위에 오르면 해외 언론들이 기사를 쏟아내고, 기사가 쏟아지면 시청자들이 보게 되고, 또 그 컨텐츠를 본 시청자들은 입소문을 내게 되고 다시 순위를 올리게 만듭니다. 결국 NETFLIX는 이 유기적 순환 구조를 인위적으로 꼼수 순위 집계 방식과 지역별 차별 방영으로 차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도 똑같이 해오다 요즘 태세를 바꿨습니다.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항상 같은 결론이지만 국산 글로벌 오티티가 빠른 시기에 출범해서 이런 글로벌 오티티들의 횡포에서 우리 컨텐츠들을 보호해야 하고 K드라마가 세계로 제약 없이 뻗어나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통합, 조율, 지원을 해야 하는데 요즘 기대하긴 힘들고 국민들이 나서서 정부에 계속 목소리를 내야 하며 여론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 여론을 형성하는데 저희 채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계속 이 이슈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론 형성에 함께 참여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